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육오 수학 바로 세우기 교사 박쌤입니다. 오늘은 나누는 수가 한 자리 수인 나눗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자, 먼저 B를 볼까요? 열두 개 사과를 세 개씩 네 접시에 담을 수 있습니다. 를 나눗셈 식으로 나타내면 아래와 같습니다. 십이 나누기 삼은 사와 같은 식을 나눗셈 식이라 하고 십이 나누기 삼은 사와 같습니다. 라고 읽습니다. 사는 십이를 삼으로 나눈 몫이라고 합니다. 십이는 나누어지는 수, 삼은 나누는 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 빼기 삼 빼기 삼 빼기 삼 빼기 삼은 영. 총 네 번을 빼면 영이 나오죠. 그래서 이걸 십이 나누기 삼은 사로 십이에서 삼을 사씩 빼면 영이 됩니다. 몫인 사는 십이에서 삼씩 네 번 덜어낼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낸다. 자, 그럼 A에서 쉬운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에서는 사탕 스무 개를 한 접시에 다섯 개씩 담으면 몇 접시가 되는지 나타내어 보라는 문항이네요. 다섯 개씩 묶으면 몇, 몇 묶음이 나오나요? 그렇죠. 네 묶음이 나오죠. 이십 나누기 오는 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항에서는 사십 나누기 팔은 오를 읽어보라는 문항이군요. 앞에서부터 천천히 읽으면 사십 나누기 팔은 오와 같습니다. 라고 됩니다. 그럼 R에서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에서는 구십에서의 영을 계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여 구 나누기 삼만 계산하는 실수를 했네요. 영을 적으면 답은 삼십이 되겠죠. 두 번째 실수는 구 나누기 삼을 계산한 값을 십의 자리에 쓴 후에 영에서도 삼을 나누어 삼이 남을 것이라고 착각하여 생긴 실수입니다. 답은 똑같이 삼십입니다. 오를 한번 풀어볼까요? 가인은 꽃병에 꽃을 담고 있었습니다. 꽃은 모두 서른일곱, 서른다섯 송이고 꽃병은 일곱 개가 있습니다. 꽃병마다 몇 송이를 꽃을 꽂을 수 있는지 나눗셈식을 써보라는 문항이네요. 식은 삼십오 나누기 칠을 하면 되겠죠? 칠은 삼십오에 다섯 번 들어갈 수 있으니 네, 다섯 송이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나누는 수가 한 자리 수인 나눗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천천히 푼다면 다 풀 수 있습니다. 헷갈린다면 영상 한 번 더 보는 거 잊지 말고요. 복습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